대마법사의차원회랑 선행 스토리 흐르는 숲의 기억 마지막 편이 공개되었네요. 어떤 꿈. 던파 세계관에서 가장 중요한 메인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그분이 나오네요.
길을 헤맸다. 찾고자 하는 것은 있었으나 목적지는 없었다. 이미 그란 플로리스 전체를 돌아다닌 참이었다. 하지만 멈추지 않았다. 바람이 흐르는 대로 나부끼는 나무들을 따라 슈시아는 정처 없이 숲속을 달렸다. 그 아이가 안전한 모습을 두 눈으로 직접 봐야 안심이 될 터였다. 그것이 약속이었으니까.
동쪽 숲을 지키는 아이니까 그쪽에 있지 않을까?
서쪽의 수호자 트라울르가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으며 슈시아의 질문에 대답했다. 술을 아무리 많이 마셔도 흐트러짐 하나 없던 슈시아의 얼굴에 그늘이 졌다. 그저 기분 나쁜 꿈이라고 넘어가면 그만이었다. 그럴 수 없었던 이유는 이미 오래전부터 마음 한편에 자리한 불안 때문이었다. 아이는 가끔 아주 먼 곳을 바라봤고 그럴 때면 슈시아는 지금의 행복이 언제라도 깨질 수 있을 것만 같았다.
너답지 않게 허둥지둥거리고 무슨 일이야, 슈시아?
요정 구이씨가 먼 발치에서 걸어오면서 말했다. 들고 있는 창은 차가운 냉기를 머금고 있었고 숲속에서 방금 마법을 사용하고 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다.
아까 말했던 마법진 살펴봤는데 마력이 약간 흐려진 부분이 있었어. 물론 바로 복구는 했고.
마법진이 흐려졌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구이씨?
슈시아는 뭔가 실마리라도 잡으려는 듯 간절한 목소리로 물었다.
틈이 살짝 벌어져 있었어. 작은 연못 크기 정도? 뭐 제대로 복구시켰으니 걱정할 필요 없어.
구이씨의 대답을 들은 슈시아의 얼굴이 차갑게 굳었다. 평소에 일어난 적 없는 작은 변화. 그 약간의 균열이 슈시아를 더 불안하게 만들었다. 꿈, 악몽. 그 눈앞에 펼쳐졌던 생생한 광경을 그저 잠든 사이 스쳐 지나간 환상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 피부에서는 아직도 뜨거운 화기가, 귓가에는 아직도 친구들과 숲의 비명이 들리는 듯한데 슈시아는 그녀가 꾸었던 꿈을 쉽게 아무 일도 아니라고 할 수 없었다. 꿈속에서 숲은 불탔고 자신을 제외한 요정 모두가 망가진 대마법진을 복구하기 위해 희생했다. 그리고 세리아, 그 아이가 한가운데에 서 있었다.
자신에 관해서는 잘 모르지만 대마법진에 관해서라면 누구보다도 잘 알았던 아이. 요정들에게 한없이 다정했지만 가끔은 돌아갈 곳이라도 있는 듯 아주 먼 곳을 바라보던 그 아이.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거야?
슈시아, 슈시아! 뭘 그렇게 멍을 때리고 있어? 한참을 불렀네.
슈시아는 꿈을 깬 듯 정신을 차렸다.
뭐가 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마법진 문제라면 걱정할 거 없어. 어떻게든 내가 지켜줄 테니까.
구이씨의 호언장담에 조금은 안심이 되었는지 슈시아는 미소를 지었다.
그러고 보니 구이씨, 아까 세리아 봤다고 하지 않았어?
갑자기 구이씨가 했던 말이 생각났다는 듯 트라울르가 물었다.
세리아? 아까 엘븐미어 쪽으로 가던데? 불러도 대답도 없이. 거긴 나무가 많아서 길 잃기 쉬운데.
구이씨의 말을 듣자마자 슈시아가 달리기 시작했다.
야, 갑자기 어디가?
엘븐 미어는 가끔 낯선 인간들이 주위를 배회하는 곳이었다. 딱히 요정을 경계하지는 않지만 무언가를 감시하는 듯한 느낌을 지닌 사람들. 슈시아는 그들로부터 세리아를 지켜야 한다고 마음속으로 되뇌었다. 그리고 무엇보다 세리아가 환하게 웃는 모습을 봐야 했다. 그 사람과 했던 약속을 지켜야 하니까. 소녀는 많은 것을 알고 있었다. 어떤 약초가 어디에 효과가 있는지, 말이 통하지 않는 존재들에게 무슨 고민이 있는지, 대마법진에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소녀는 많은 것을 알고 있었다. 그녀 자신에 관한 것만 아니라면. 소녀는 알지 못했다. 자신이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가야 하는지. 소녀는 자신이 진정 원하는 꿈이 무엇인지 알지 못했다.
여기서 뭐하고 있어, 세리아? 아, 한참을 찾았네.
퍽 다정한 목소리를 향해 세리아는 고개를 돌렸다.
슈시아님, 괜찮으세요?
슈시아의 모습은 꽤 지쳐 있었다. 흐트러짐 없이 단정했던 머리는 계속 달려온 탓인지 헝클어져 있었고 이마에 땀이 송골송골 맺혀 있었다. 그런데도 마치 잃어버렸던 물건을 찾은 듯 환한 슈시아의 미소에 세리아는 대답을 듣지 않아도 안심할 수 있었다.
또 님이라고 하네? 내가 누누이 말했지? 너 분명 나보다 나이 많다니까?
그래도 이게 익숙해서.
슈시아라고 해. 슈시아.
슈시아.
은근히 약오르게 한다니까. 요정들의 성장은 다 제각각이라지만 아무리 천천히 성장한다고 해도 내가 이만큼 자랐는데 왜 너는 그대로지?
글쎄요. 저도 저를 잘 모르겠어요.
커다란 바위가 깊은 물속에 가라앉듯 세리아가 수심에 잠겼다.
저는 분명 요정인데 다른 요정과는 달라요. 제 뿌리에 관한 기억이 아무것도 없어요. 어디에서 태어났는지, 부모님은 어떤 분인지.
슈시아는 어렴풋이 세리아의 마음을 상상했다. 그리고 어째서 요정들이 잘 오지 않는 이 연못에 홀로 서 있는지에 대해 짐작했다.
마치 꿈을 꾸는 것 같아요. 제가 누군지도 모른 채로 지금 이 순간에만 집중하고 있어요. 언젠가 꿈에서 깨어 모두 잊어버릴 것만 같은.
세리아는 아주 먼 곳을 바라봤다.
뭔가 텅 비어버린 것 같은 기분이에요. 전 누굴까요?
땅이 발에 닿지 않는 기분. 오랫동안 숲속에 살았지만 이곳이 자신이 있을 곳이 아닌 것만 같은.
누구긴 누구야? 너는 동쪽 숲의 대마법진을 담당하고 있는 어리지만 똑부러지는 실력의 요정이잖아.
자신감 넘치는 슈시아의 말에 세리아는 당황했다.
세리아, 말해봐. 네가 누구라고?
세리아는 자신에 대해 알지 못했다. 하지만 슈시아는 세리아를 알고 있었다. 세리아는 자신이 슈시아의 기억 속에서 살아있음을 느꼈다.
저는 동쪽 숲의 대마법진을 담당하고 있는 어리지만 똑 부러지는 실력의 요정이랍니다.
그래, 그게 너야, 세리아. 그건 그렇고 뭐 잃어버린 거 없어?
세리아는 그제야 목 언저리가 허전함을 느꼈다. 언제부터인지는 모르겠지만 항상 지니고 다녔던 목걸이. 순간 머릿속에 어렴풋이 누군가의 모습이 스쳐 지나가는 듯했다. 꼭 지니고 다녀. 어떤 남자의 목소리가 슈시아의 목소리와 겹쳐 들렸다.
와, 씹소름. 와, 대마법사 마이어.
슈시아의 손에는 세리아가 잃어버렸던 목걸이가 들려져 있었다.
나 언젠가 술집을 열 거야. 누구나 잠시 쉬어갈 수 있는 곳을 만들 거야. 그곳에서는 자신이 누구인지 정도는 잠시 잊어도 돼.
슈시아가 세리아의 목에 목걸이를 걸면서 말했다.
그게 내 꿈이야. 그리고 내 꿈엔 너도 항상 함께야.
술은 못 마시지만 자주 놀러 갈게요.
가게 이름은 뭐라고 지을까?
글쎄요.
세리아는 곰곰이 생각했다. 슈시아는 연못에 비친 세리아의 모습에 놀랐지만 티내지 않았다. 수면 위로 보이는 세리아는 어딘가 공허한 눈빛의 얼굴로 지금의 모습과는 아주 달랐다. 분명히 요정은 아니었다. 목걸이로 그자가 감추고자 하는 것은 도대체... 알려고 하면 안 된다. 지금의 행복을 깨버리고 싶지는 않으니까. 슈시아가 모른 척 목걸이를 마저 걸자 연못에 비친 세리아의 모습은 자신이 알고 있는 세리아였다.
아, 감추는 거구나.
달빛 주점 어때요? 슈시아님은 늘 달빛 아래에서 술을 즐기니까.
또 님? 슈시아라고 부르라니까?
세리아와 슈시아가 연못을 뒤로하고 원래의 자리를 향해 걸어가기 시작했다. 연못에 두 사람의 뒷모습이 비쳤다. 아름다운 모습 위로 무언가 떨어졌고 연못의 파문이 그들의 모습을 지워버렸다.
아, 와, 씨, 개소름. 이번에 내용에서 가장 중요한 건 퍼섭에서 대마법사의 차원회랑을 봤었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각성 세리아. 원래 세리아는 이런 모습이란 말이죠. 슈시아랑 세리아에 관한 이야기였는데 세리아가 요정이고 이런 모습이었잖아요. 옛날 시간의 문 대화제에서 처음 공개됐을 때는. 하지만 원래 세리아는 이런 모습이다. 각성한 태초의 세리아. 세리아는 원래 자아 이런 게 아예 없어요. 태초의 조각. 칼로스의 아주 커다란 조각 중에 하나. 그래서 세리아를 가지고 있으면 창신세계의 운명을 이룰 수도 있고 아니면 세상을 멸망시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리아를 노리는 파벌이 세 개로 나눠져 있다. 그게 지금 대마법사의 차원회랑 스토리에서 공개됐잖아요. 첫 번째는 힐더, 자신의 옛 고향인 테라행성을 부활시키기 위해서. 두 번째는 태초의 지혜 네메르, 걔도 칼로스의 파편 중 하나인데 다시 원래 주인인 칼로스한테 되돌리기 위해서. 그 다음 어비스 힘의 근원, 걔는 왜인지 모르겠는데 세상을 멸망시키고 싶어해요. 자기가 창조주가 되고 싶어하는 걸 수도 있고 이번에 처음 등장한 애라 걔는 떡밥이 아직 부족해요. 이번에 공개된 스토리를 보면 그냥 슈시아가 옛날부터 엄청 불안해했어. 숲이 다 불타고 요정들이 다 희생해서 사라지는 그런 꿈을 꾸고 있어. 근데 그게 꿈이 아니라 사실 예언이었다. 그게 바로 그란플로리스에서 일어났던 커다란 비극, 대화재죠. 시간의 문에서도 볼 수 있었던. 그래서 얘가 그 꿈을 계속 꾸다 보니까 불안해서 세리아가 조금만 어디 가도 벌벌 떨면서 찾으러 다니는 거야. 어, 세리아 어딨지? 그런 내용이에요. 근데 여기 보면 요정들이랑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에서 구이씨라는 게 나오잖아요. 요정 구이씨. 익숙한 이름이죠. 어킹절 0.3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옛날 던파 근본 시절 어둠의 썬더랜드. 근데 여기 보스 이름이 굴구이씨잖아요. 이 굴구이씨가 여기에서 나오는 구이씨 맞아요. 왜냐면 어둠의 썬더랜드가 이상하게 좀비들이 나온단 말이죠. 망자들. 근데 이 좀비들은 뭐냐면 원래 숲을 사랑하고 지키려고 했었던 요정들이 죽지도 살지도 못하고 해서 망자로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대화제 때 전부 다 요정들이 소멸했다가 나중에 전의의 기운 등등 나쁜 기운들로 인해서 망자로 일어나게 되었다. 그래서 불타는 그라카락 보면 다 숲이 불타고 있잖아요. 얘가 이 망자들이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하고 있는데 요정들이 망자가 된 거다. 그리고 대마법사의 차원회랑 스토리 보면 대마법사 마이어가 사막밖에 없었던 그란폴리스 왔을 때 태초의 세리아를 발견한단 말이죠. 그래서 딱 이 모습, 각성한 세리아 모습을 보고 이 모습은 지워버리는 게 좋겠군 이러면서 혼자 중얼거리는 부분이 있는데 대마법사 마이어가 세리아한테 목걸이를 걸어줌으로써 세리아가 요정 모습으로 바뀌게 됐나봐요. 그래서 얘는 아무것도 알지 못해. 왜냐면 말 그대로 과거가 없으니까. 그냥 칼로스의 파편 중에 하나야. 나는 누구인지 모르겠다. 과거 아무것도 모르겠다. 저도 저를 잘 모르겠어요. 계속 자신의 정체에 대해 의문을 던지는 세리아가 나오는데, 그래서 대마법사 마이어가 준 목걸이로 태초의 세리아의 모습을 계속 감추고 있었나봐요. 마이어의 목적은 그거예요. 자기가 사랑하는 아라드라는 세계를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서라도 지키고 싶다. 목적은 딱 그냥 그거예요. 대마법사 마이어는 지금 선계로 갔고 기억의 도서관에서 자신이 여태까지 보고 겪었던 일들을 다 모험가한테 보여줬잖아요. 그래서 선계로 가면 우리 모험가 유저분들은 또 다른 새로운 진실에 도달하게 되겠죠. 그리고 거기에서 바칼의 유산을 취하게 되고 훨씬 더 강해질 거예요. 앞으로 다가올 훨씬 더 거대한 시련에 맞서기 위해서.